안녕하세요. 자아깨기 저자 소울세이버 이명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강점을 가지고 계세요? 저는 내가 무슨 강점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뭔가 잘 활용하는 것 같아요. 음, 조그만 거라도 뭔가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버리지 않고 잘 활용하는 그런 강점이 있고요. 음, 좀 공간 활용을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다른 사람은 나를 어떤 강점을 지닌 사람이라고 평가하는가? 오늘 자아깨기 깊은 생각인데요. 어, 저는 저 하나를 구원하는 게 가장 중요한 <laughs> 목표인 것 같아요. 구원이라고 하면 어려움이나 위험에 빠진 사람을 구하는 건데요. 사실 저 하나 구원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까지는 <laughs> 생각해보지도 못하고 내가 가진 강점 하나 찾아내는 거, 이것도 쉽지가 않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어떤 강점을 지닌 사람이라고 평가하는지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네, 잠시 생각해 보셨을까요? 저는 요즘 어떤 강점이 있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무한대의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뿐 아니라 우리 모두는 그런 무한대의 능력이 있지만 그런 능력이 있을 거란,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해서 우리가 그런 능력이 무한대로 발휘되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요. 지금 물론 각자가 가진 강점도 있고요. 어쩌면 강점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그런 부분들이 더 무한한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아를 깨서 가짜를 버려낼 때 진짜인 나를 찾을 수 있는데요. 오늘 자신의 강점을 생각하시면서 자신이 깨야 될 자아가 무엇인지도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